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코인, 자, 온톨로지가스 되겠습니다. 자, 온톨로지가스 지금 어마어마하게 시세를 뿜어주고 있습니다. 자, 무려 14%, 지금 480원, 490원, 지금 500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자, 우리 온톨로지가스 처음에 상장되고 이렇게 상장빔 쫙 올라갔다가 정말 끝이 보이지 않는 밑바닥 오고 다시 한번 그 중간까지 이러한 모습 보여줬어요. 그죠? 3,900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밑으로 다시 한번 마이너스 90% 이상 빠진 다음에 자, 여기 요 바닥권 지금 잘 다져주고 서서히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기본적으로 끼가 다분한 놈이다 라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좀 더 자세하게 보시면 이게 지금 월봉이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봉, 일봉, 시간봉 이렇게 큰 차트에서 작은 차트로 그렇게 보셔야 돼요. 큰 그림 하에서 지금 쌍바닥 잡아주고 올라가고 있다. 그렇다면 다음 주봉 바로 보셔야죠. 자, 주봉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잘 다져주고 있었는데, 자, 7월 달에 이러한 어마어마한 기준봉 하나 들어왔었어요. 그죠? 거래량 빵빵 터뜨리면서. 그리고 나서 이러한 기준봉을 다시 한번 밑으로 빠지는 척 하더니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고 요 300원 라인대에서 지금 500원 라인대까지 바로 치솟았단 말이죠. 무려 50%가 넘는 초급등을 지금 바로 1, 2주 만에 보여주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계속 지켜보자라고 말씀드렸고, 10월 들어가지고 특히나 그 상승세가 더욱더 가파른 모습입니다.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는데, 사실 제가 10월 중간, 자, 요 매집봉 때, 요 때부터 한번 말씀드렸어요. 왜? 기본적으로 이놈 같은 경우는 한번 이렇게 기준봉상 올려준 다음에 박스를 한번 만들어요. 저점 만들어주다가 깨버립니다. 의도적으로 깨버리고 다시 한번 밑에 하단권 박스를 만들어주는데, 그 위 상단권 박스로 가려면 이러한 매물대를 한번 소화해줘야 되잖아요. 그걸 이 매집봉으로 뚫어줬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 매물대를 다시 한번 잡아먹는 그런 신호탄이 나온다면 어마어마한 급등 나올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지금 11월 되자마자 초급등, 초폭등 일어나고 있죠. 자, 이렇게 차트가 너무나 정직한 그게 바로 우리 비트코인, 알트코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슨 갑자기 10,000%, 20,000% 상장빔 되는 막 그런 도박적인 것만 뉴스 미디어에서 강조하니까 절대 하지 말라라고 하는 건데, 사실 이런 얘기 듣다 보면 저는 오히려 좋다는 얘기예요. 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너무나 많이 들어오게 되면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들어와서 피해를 입게 되고 하면 또 이제 거기에 대해서 말들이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 너무나 좋은 이런 모습 보여줄 때 우리끼리 잘 해먹자 이거죠. 지금 주식시장 보세요. 지금 벌써 이제 몇십 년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막 고인물들, 세력들 많이 들어와가지고 엄청 지저분하잖아요. 박스권에서. 그죠? 작전도 많이 들어가고. 그런데 우리 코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아직 깨끗하다 이겁니다. 오히려. 그죠? 대신에 너무나 큰 욕심만 조절하고 비중 조절만 잘한다면 누구든지 돈 벌 수 있는 게 저는 코인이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말씀도 드리는 거고, 이렇게 영상 전부 다 남길 테니까 앞으로 계속 지켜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런 하방 추세, 이런 매집봉 기준으로 깨자마자 바로 여기서 지지 잡아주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지지 잡아주는 거 보이시고, 그리고 나서 어마어마한 폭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 무엇인가? 자, 지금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있어요. 너무나 좋죠? 너무나 좋지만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너무나 많이 터지게 되면 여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더 추가적으로 미친 듯이 올라간다기보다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 그때가 진짜 어떻게 보면 더욱더 좋은 매수 타점이다. 그렇게 되면 진짜 2차 파동 크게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들 무조건 분석해 보셔야 되는데, 자, 4시간 봉 보시면 조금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우리가 많이 본 차트죠. 자, 상승 후에 1바닥, 2바닥, 다시 한번 3바닥. 자, 역헤드앤숄더 모양 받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와주는 모습. 다시 한번 여기 뚫어준다면은 뭡니까? 전고점 돌파, N자형 파동 나오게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그런 모습 기대하고 있지만 이런 매집봉 하나로는 조금 부족하다. 거래가 좀 많이 터져야 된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상응하는 이만한 거래량 절반 이상 나오게 되는 추가적인 기준봉 나온다면 그때는 진짜 걷잡을 수 없습니다. 진짜 날아가는 거죠. 제가 그런 것도 실시간으로 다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온톨로지 가스 전용 텔레그램방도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적극적으로 매매 대응 해보신다면 온톨로지 가스 같은 경우 앞으로 큰 수익 많이 줄 거고요. 010-2703-1271로 자, 구독, 제 구독자인 거 인증해주시고 구독 플러스 온톨로지 가스 적어주시면 초대 링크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셨죠? 단기적으로 위아래 휩소 이러한 것들이 만약에 뚫지 못한다고 하면 박스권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럼 또 위아래 전부 다 발라먹는 그런 좋은 종목이니까 지금 주식시장도 굉장히 안 좋고 어지럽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럴 때 오히려 수급은 붙었고 초입 단계인 코인에서 한껏 계좌 불려 나가보자는 거죠. 이렇게 차트의 모양이 보이는 그런 추세를 기본적으로 지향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1시간 봉만 보더라도 자, 명확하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러한 기준봉 라인 때 여기 구간, 이 구간대 굉장히 안전한 구간이다. 그리고 이 박스권 하단에 잡으면 잡을수록 무조건 돈 번다. 그죠? 그 박스권 상단에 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추가적으로 지지저항 잘 받아주고 돌파해주는지 지켜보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추가적인 매수, 이 전고점을 뚫게 된다면 어디까지 날아갈까? 그리고 내가 추가적으로 여기서 빠진다면 어디서 어떤 비중으로 사야 될까? 자, 그런 것들 경험치가 없다면 접근하기 어려우시잖아요. 제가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